안녕하세요. 영월인 청년수다 진행을 맡은 엠씨 브라더입니다. 오늘은 영월에서 활발한 활동을 하고 계신 청년들을 모시고 간단하게 청년 활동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그럼 간단하게 자기소개와 문화도시 추진센터를 하면서 일상이 달라진 부분이라든지 특별했던 점을 한 가지씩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영월에서 문화 플랫폼 겸 카페 레비로드를 운영하고 있는 이제 삼 년차 청년 창업인 엄정원입니다. 어, 제가 처음 창업할 때는 또 영월에 청년들이 별로 없었거든요. 근데 제가 문화도시 추진센터에서 지원하는 청년 주도 사업에 선정되어서 그 문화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롤링 포테이토라는 그런, 어, 프로그램을 한번 마련을 했었어요. 그래서 청년들 가지각색의 다섯 가지 색깔을 가진 청년들이 모여서 토론도 하고 책도 냈고 그러면서 많은 그 사람도 얻고 문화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 있는 어떤 에너지 그리고 활력소를 많이 얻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렇게 사총사, 저희 크루가 생긴 좋은 사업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홍석진이고 부캐로는 비우다 홍 선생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는 작년 말에 어, 서울에서 영월로 귀농을 하였고요. 어, 주로 농사를 준비하고 있는데 어, 올해 초 그 문화도시 추진센터에서 그 서포터즈를 모집해서 그 활동을 하면서 많은 이웃과 친구, 형, 동생, 어, 가 생겨서 너무 든든한 요즘인 것 같고요. 그리고 하반기에 이제 청년 주도 사업으로 상동 있다라는 프로젝트를 진행하였는데, 어, 인구 소멸 위험 일 위 상동에를 좀 홍보하고자 주민들 대상으로 인터뷰를 하였고, 그 인터뷰한 영상을 유튜브와 이제 사진집으로 제작해서, 어, 많은 홍보 활동을 하였습니다. 영월에 살면서, 어, 든든한 친구와 형과 누나가, 어, 생겨서 요즘에 많은 행복과 위안을 얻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사소한 기록소 대표 유병현입니다. 어, 닉네임으로는 유사부로 활동하고 있고, 이 년 동안 영월에 살면서 작년, 재작년 육아에 올인하다가 올해 처음 문화도시 추진센터에서 어, 청년주도 공모사업을 한다고 해서 어, 내가 잘하는 게 뭐가 있을까? 그리고 영월에서 음, 했으면 하면 좋을 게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어, 그냥 일회용 카메라를 이용한 사진전을 하면 재밌겠다. 이런 생각을 그냥 해서 되게 쉽게 생각하고 쉽게 결정하고 진행한 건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고 어, 많은 호응을 얻어서 음, 본의 아니게 어, 많은 응원과 스포트라이트를 받게 돼서 부담스러워요. 아, 그렇지만 아까 이 친구들이 얘기한 것처럼 많은 사람들 만난 게 그 공모 사업의 가장 큰 성과였다고 보고 지속적으로 이렇게 모여서 작당 모의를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재밌는 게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월 청년 소식지 쑥덕쑥덕을 발행하고 있는 김태호입니다. 영월에서 청년 소식지 쑥덕쑥덕을 말, 만들 당시에는 문화도시 추진센터가 생기기 전이었거든요. 그래서 청년들을 만나고 찾고 이야기를 담을 때 되게 어려운 부분이 많았는데 청년 주도형 사업들을 시작하면서 여기 서포터즈를 통해서 알게 된 홍석진 선생님, 그리고 저기 어, 청년주도형 공모사업으로 알게 된 유병현 대표님, 그리고 이 옆에 쑥덕쑥덕 첫 번째 인터뷰였던 엄정원 대표님을 이렇게 만나게 됐던 부분이 문화도시 추진센터를 하면서 가장 큰 저에겐 소득이었고, 영월에 청년이 없는 것이 아니라 발견되지 않았던 거라고 생각하고 어느 곳보다 영월 청년들이 다양한 활동을 하면서 영월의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네. 영월에서는 코로나 시국에 어떻게 활동들을 하고 계신지 하나씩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사실 그 이 코로나 시국에 공모 사업을 한다는 게 좀 조심스러웠어요. 많이 안 모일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막상 보니까 스물일곱 명이 처음에 모였는데 이분들이 네 명씩 모여야 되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굉장히 힘들었죠. 그 모임을 갖는 워크샵 기간 동안에. 그런데 전 그 양면이 있다고 생각해요. 한 번에 스무 명이 모였다. 이랬으면 각각 개인들에 대해서 알지 못했을 거예요. 어떤 친밀감 같은 게 형성되기 어려웠을 텐데 오히려 이 시국에 굉장히 소수의 인원이 모이니까 더 서로에 대해서 알게 되고 그 사람이 뭘 하는지 궁금하게 되고 연락처를 또 주고받고 그러면서 친해진 거거든요. 어, 그런 장점이 대단, 대단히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어, 사진전을 하는 게 음, 이제 온라인으로 조금 바뀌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뭐 히가시카와랑 하는 국제사진교류전도 어, 오고 가고 하지 못하니까 온라인상에 그 사진들을 다 올려놓고 어, 감상하는 거죠. 어떻게 모이는 게, 어떻게 그런 음, 사업들을 진행하는 게 좋을까에 대해서는 많은 좀 고민과 연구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저도 개인적으로 사소한 기록전을 하면서 어, 단체로 만약에 스물일곱 명이 어, 사, 설명회라든지 공유회를 가졌다면은 한 사람 한 사람의 이야기도 몰랐을 뿐더러 너무 설명회고 행사 같은 느낌이 강했을 것 같은데 너무 소그룹으로 하다 보니까 정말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저랑 그리고 또 서포터즈 활동을 하고 계신 예, 비우다 홍 선생님께서는 어, 유튜브도 지금 하고 계시지 않나요?
저는 이제 주, 주민주도 사업으로 이제 편지 낭송회라는 그 프로젝트 하시는 곳에 이제 편지를 써서 제가 전하고 싶은 메시지를 좀 편지로 써서 보내는 걸 한번 해봤어요. 그리고 서울에 있을 때 되게 도움을 많이 주셨던 국장님께 편지를 썼는데, 이 편지를 쓰는 거에 그치지 않고 편지 낭송회까지 했는데 그 감정이 직접 있다 보니까 어, 울컥하는 마음에 좀 눈물 많이 흘렸거든요. 근데 저뿐만 아니라 이제 뭐 초등학생 학생들은 뭐 대통령님께, 그리고 군수님께, 그리고 뭐 의료진들에게 편지를 그 쓰고 있는 거를 그 직접 들으니까 어, 감정적으로 많이 좀 위안을 많이 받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어, 지금 코로나 시국에 어, 많은 분들이 그렇게 좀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그 가까운 사람이 못 보더라도 이제 편지를 통해서 안부를 전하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아, 마지막에 그 엽서 그 쓰는 거 저도 참석을, 아, 참여했거든요. 그래서 여기 있는 분 중에 한 분한테 썼거든요.
고마워.
네.
<laughs> 아, 고마워. 어, 고마워. 어, 받은 적이 없네.
네.
<laughs> 형 받았어요?
아, 아직 그 이벤트 중이야. 저는 이제 태호한테 썼습니다.
아, 아,
예, 그래갖고 이게 만약에 되면은 이제 책과 함께 엽서가 갈 텐데, 만약에 안 되면 이제 엽서만 가거든요. 만약에 엽서만 가면 제가 직접 사비를 털어서 책도 함께.
근데 궁, 궁금하, 궁금하다. 무슨 책을 했을지. 이런 거 아니야? 법정 스님 혼자 사는 집. <laughs>
어, 저런 미친 짓이다. <laughs>
저는 소상공인들이 자영업을 하시느라고 이런 다양한 문화에 참석하는 게 되게 어렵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분들에게 코로나 시국에 장사도 안 되는 거 어떻게 응원, 응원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에 입간판 배너를 그분들의 얼굴 전신으로 해서 행사장마다 갖다 놓고 응원 배너 문화를 캠페인 같은 걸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에게도 그분들이 친하신 분들이 그 행사장에 갔을 때 같이 사진 찍고 나 여기 왔어 너 있네 하는, 그렇게 주최자가 단순히 어, 행사장에 바빠서 못 가는 게 아니라 어, 내 분신이 가 있어서 같이 그걸 통해서 이웃들과 소통할 수 있고, 그런 소상공인에게 응원하는 메시지를 전하는 이런 응원 배너 캠페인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즐거워서 하는 일이고 지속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는 제가 즐겁고 그리고 같이 하는 사람이 즐겁고 영월의 소상공인 전체를 응원하는 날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저는 그 저희 공간 자체는 원래 실내가 좀 매우 협소하거든요. 그래서 외부로 나가는 선택을 좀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with local로 로컬에 있는 청년들과 같이 참여 기획자로 활동하면서 선을 넘는 청년들이라는 활동을 또 했었고요. 그리고 배짱이라는 영월에서 공연예술 창작 극단 배짱이와 함께 구사마켓이라는 또 프로그램을 같이 했었는데 둘 다 좀 외부에서 진행할 수 있는 좀 큰 행사였거든요. 그렇게 하면서 좀 로컬과 친해지는 선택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러면서 청년들도 많이 만났고 영월에 계신 분들이 청년 문화에 관심도 많고 또 얼마나 밖으로 나오고 싶어 했는지 그때 봤을 때 한 이천오백 명 정도가 참여를 하셨거든요. 그거 보면 아, 어, 그냥 지속적으로 봤을 때 with 코로나, with local 같이 갈 수밖에 없겠구나 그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또 소소하게는 얼마 전에 사회복지관에서 이제 엽서를 쓰면 책을 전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을 하시면서 저희 이제 공간에서 그런 중간 역할, 플랫폼 역할을 해주시길 바래, 바라셨어요. 그래서 음, 책을 전해주는 고마운 엽서 쓰기. 그걸 봤을 때, 어, 고마운 마음, 그리고 위로하는 마음, 생각하는 마음들을 엽서에 담아서 그 소중한 마음들을 전하면서 책을 또 선물하니까 그 집에서 이렇게 뭐 코로나 블루 이런 것들로 인해서 우울한 마음을 가지셨던 분들한테, 어, 안부의 인사를 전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또 접하게 됐습니다. 로컬과 함께 가는 네, 내비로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문화도시를 통해서 다양한 공모사업이라든지 아니면 서포터즈 활동이라든지 하면서 청년들을 만나곤 했지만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은 사람을 얻은 부분이 제일 큽니다. 지금 여기 계신 세 분들도 문화도시랑 관계없이 영월에서 살아가는 청년의 일상에서는 누나, 친구, 형으로 다양하게 청년들을 만나서 즐거울 수 있었던 부분이 가장 문화도시에서 큰 혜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어, 처음에 문화 프로그램을 이제 하면서 그렇게 문화 프로그램으로 처음에 만나다가 사실 저희가 이렇게 모여서 좀 사적인 얘기나 즐거운 얘기들 혹은 이렇게 작당 모의 한 거는 얼마 안 되거든요. 그것에 다 그게 가능할 수 있었던 건 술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래서 너무 좋아요. <laughs> 어, 같이 뭔가 할 수 있는, 그리고 또 대화가 통한 사람이 사실 없었어요. 근데 이렇게 이번에 많이 이제 친해지면서 좀 든든한 것도 사실은 많이 생겼고, 사람의 첫인상 그 삼 초에서 모든 게 결정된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분들을 만날 수 있었던 건 정말로 영월 문화도시 추진센터에서 그 했던 청년주도 공모사업이 정말로 컸고요. 문화도시 추진사업이 오십일 퍼센트였고요. 나머지 사십구 퍼센트는 이분들의 어떤 에너지 그리고 그런 유대관계를 가질 수 있었던 서로에 대한 관심과 믿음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그 많은 사람들과 모인 자리에서 뭔가 친해, 급하게 친해지는 걸 선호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갖고 저하고 결이 좀 맞을 것 같다는 그냥 생각도 들었고 그냥 궁금했어요. 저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그 사람이 좀 궁금한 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청년주도 사업 창동 있다도 그냥 막연하게 어떤 사람들 지정하지 않고 그 사람을 에게 인터뷰하고 그 사람을 파헤치고 난 다음에 그 사람에게 또 릴레이 방식으로 좀 추천해달라고 하고 그렇게 해서 중학생부터 어르신들까지 그렇게 인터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좀 사람이 좀 궁금했던 것 같습니다. 저에게는 문화도시가 없었으면은 이렇게 교류가 있지, 있을 거란 생각이 안 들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점수 따지자면 저는 백 점 주고 싶어요. 네, 문화도시가 없었으면은 교류가 없지 않았을까 그 생각이 듭니다.
영월의 청년이 많은 줄은 사실 몰랐고 육아에만 지쳐 있었기 때문에 그 사람의 온기가 필요했나 봐요. 사실 저도 이렇게 막 외향적인 타입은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지친 마음을 <laughs> 달래줄 건 사람밖에 없더라고요. 너무 다르거든요. 이 넷은 정말 달라요. 그런데 어떤 교집합이 분명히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 교집합을 만들어준 게 바로 문화도시 추진센터에서 그 장을 만들어준 것 같고, 그게 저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봐요. 결국 여기 있는 이 친구들을 통해서 또 힘을 얻는 거죠. 왜냐하면 늘 새로운 걸 갖다 주거든요.
사실 문화도시가 없었다면 사실 만나기 어려웠겠죠. 네. 왜냐면 제가 원하는 모임에만 갔을 테니까. 근데 어, 그래서 좋아요. 좋고 어, 제 점수는 <laughs>
제 점수는요?
아, 저도 어, 백 점 주고 싶어요. 음, 그 전략이 적중했다. 네. 사람을 모으는 그 전략이 적중했다.
가장 어떻게 보면 최고 연장자로서 <laughs> 뭔가 이렇게 조금 하고 싶은 말들이 있으실 텐데.
어, 우선 이 친구들은 영월에서 정한 청년에 속해요. 저는 이 친구들보다 나이가 별로 차이가 안 났는데 청년이 아니래요. 하지만 너무 정말 친구처럼 잘 대해줘서 너무 고맙고, 음, 아니 정말로 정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아, 모르겠어요. 지금 이렇게 인터뷰지만 사실은 인터뷰를 넘어선 그 어떤 유대감 같은 게 있어요. 어, 유대감 속에서 안정을 느꼈고, 그러니까 영월에서 사-, 살려고 내려왔지만 사실 예상하지 못했던 이런 관계거든요. 그런데 이제 어떤 확신 같은 게 생겼죠. 아, 여기는 정말 살기 좋은 마을이구나. 영월은 정말 좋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죠. 어, 그래서 고마워요. 네. 어, 저 같은 나이 많은 <laughs> 아저씨를 받아줘서 고맙습니다.
영월 문화도시를
응원합니다. 후!
영월 청년들!
함께해요! 후! 신난다.